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기아의 새로운 컴팩트 전기 SUV, 바로 기아 이브이쓰리를 깊이 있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는 기아가 미래 모빌리티 전략 속에서 가장 많은 대중에게 다가가기 위해 만든 핵심 모델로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기술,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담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이브이쓰리가 왜 특별한지, 그리고 실제 사용자 입장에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브이쓰리를 처음 마주하면 느껴지는 것은 작은 차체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외관은 기아의 새로운 디지털 타이거 페이스가 적용되어 미래적이면서도 단단한 SUV 느낌을 함께 주고 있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픽셀 스타일의 조형을 갖추고 있어 멀리서 봐도 EV 브랜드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프론트 라인은 심플하면서 볼륨감을 살려 감각적으로 다듬어져 있으며 차체 전체 비율 또한 높게 설계되어 시각적으로 더 크고 단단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측면 디자인은 깔끔한 캐릭터 라인과 조형적 볼륨을 강조한 휠 아치가 조화를 이루고 있어 전기 에스유브이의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매끈한 공기 저항 설계 덕분에 섬세한 에어로 디자인 요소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도어 하단에는 매트한 블랙 패널과 실버 가니쉬가 적용되어 차체의 시각적인 무게 중심을 낮추어 보이는 역할을 합니다. 휠 디자인 또한 이브이 전용 구조로 되어 있어 대담하면서도 미래적인 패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는 이브이 시리즈에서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픽셀 라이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차별성을 제공합니다. 리어 램프의 수평적 라인은 넓은 차폭을 강조하고 심플한 리어 범퍼 디자인이 더해져 전체적으로 안정적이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트렁크 라인은 짧게 마감되면서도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한 구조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컴팩트 에스유브이임에도 여유로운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요청하신 대로 wowcarreview를 한 번만 넣어 설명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기존의 내연기관 에스유브이들과는 확연히 다른 미래지향적이고 스마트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넓게 펼쳐진 디지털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두 개의 대형 스크린이 연결된 형태로 구성되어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심플한 floating 디자인 형태로 공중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을 주며 탑승자별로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친환경 소재가 사용되었고 EV3 고급 트림에서는 최고급 패브릭과 가죽 마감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많은 사용자들이 주목하는 부분은 레드 색상의 스포티한 시트 옵션이 존재한다는 점으로 이 색상은 실내 분위기를 더욱 개성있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음성 인식 시스템, 디지털 키, 그리고 새로운 유아이 기반의 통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최신 기술들이 집약되어 있어 작은 차체에서도 만족도 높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이브이삼는 전기차 특유의 부드럽고 조용한 가속감을 제공하며 도심 주행에서 특히 매끄럽고 빠른 반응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싱글 모터 기반의 전륜 구동 구조는 출력과 효율을 균형 있게 설계하여 일상 운전부터 장거리 주행까지 폭넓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는 오르막길이나 추월 상황에서도 충분한 자신감을 주고 전기차의 단일 기어 구동 방식 덕분에 변속 충격 없이 일관된 가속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브이삼는 최신 배터리 기술을 기반으로 높은 에너지 밀도와 효율성을 갖추고 있어 경제적이면서도 안정적인 주행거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 시스템 역시 기아 이브이 라인업에서 발전된 형태를 반영하고 있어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회생제동 강도를 조절하거나 아이페달 모드를 활용해 페달 하나로 가속과 감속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전기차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운전의 편의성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비교적 부드럽게 조율되어 도심의 요철이나 과속방지턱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고 정교하게 반응해 좁은 골목이나 주차 환경에서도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브이삼의 가격대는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소형 전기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기아는 이브이 기술을 대중에게 더 넓게 보급하기 위해 가격 대비 성능을 매우 효과적으로 구성해 두었으며 배터리 크기와 트림 구성에 따라 여러 옵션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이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차량을 선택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엔트리 모델의 경우 전기차로 처음 넘어오는 사용자들에게 접근성이 높고 고급 트림의 경우 성능과 옵션에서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실속형과 프리미엄형 모두 고르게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 활용성도 이브이삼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전기차 플랫폼의 장점을 살려 바닥이 평평하며 뒷좌석 legroom 역시 예상보다 넉넉하여 패밀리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분리형 적재 구조를 제공해 여행, 쇼핑, 레저 활동 등 다양한 상황에서 실용성을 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은 단순함과 실용성, 그리고 기술적인 세련미를 균형 있게 조합해 장시간 운전에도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브이삼는 기아의 최신 안전 아이에스 기술을 모두 지원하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주행 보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초보 운전자나 장거리 운전을 자주 하는 사용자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전체적인 주행 안정성과 신뢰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전기차의 배터리 안전 구조 또한 강화되어 차체 충돌 시 배터리 손상을 최소화하고 고전압 차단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을 더욱 확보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기아 이브이삼는 디자인, 성능, 실내 기술, 가격 경쟁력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밸런스를 갖춘 모델입니다. 전기차로의 전환을 고민하는 사용자에게 이브이삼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으며 특히 도심 위주의 생활 패턴을 가진 운전자에게는 효율성과 실용성 모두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앞으로 이브이삼가 글로벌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성공을 거둘지는 지켜봐야겠지만 현재까지의 평가로 보면 확실히 경쟁력을 갖춘 모델임이 분명합니다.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이 전기차와 잘 맞는다면 이브이삼는 분명 기대 이상의 만족을 줄 것이라 확신합니다.